우리가 가장 이 서민들이 국민들이 가장 싫어하는 고 가장 불끈하는 게 갑질이야. 내가 방송 봐도 너무하더라. 보조관이 개인 비서야? 뭐?
보좌관이요.
보좌관.
<laughs>
흥분했어. 이분이 끝까지 가실 수 있을까? 나 예전에 추미애 장관님 거 한번 찍었다가 단통호되게 <laughs> 욕먹은 적도 있지만,
옛날에.
그 옛날에 호되게 욕먹은 적도 있지만, 지금 제가 보는 소견으로는 강선우 이분이 장관으로 돼서 과연 얼마나 가실 수 있을까? 그건 미지수다. 이재명님이 아무리 혼자 뭐 개인적으로 끌고 가려고 하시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쪽에서 선을 지킨다고 그래도 또 여론들이 가만히 있을까? 방송 한편에서는 진짜 말 그대로 조국 장관님 사태 벌어지지 않냐. 또 이대로 그냥 가다가 결국은 본인이 내려오는 거 아니냐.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나오던데. 근데 끝까지 지속적으로 끌고 간다면 이재명 대통령님이 오점을 하나 찍지 않을까 싶어요. 조심스럽게 말하지만.
아, 이게 5점이 될 수도 있다?
오점이 될.
근데 이분 운이 좋아서 된 거예요, 사실상?
아니요. 이분은 어거지로 끌고 가신 것 같아요. 운이
이분 개인적인 운은 별로 안 좋다?
운은 좋지는 않아요.